삼각함수의 확장된 개념을 좀 배워볼 건데, 자, x축의 양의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만들어지는 각을 동경이라고 하고, 이 동경과 원점 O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R인 원의 교점을 P라고 했을 때 이 P의 좌표를 x, y라고 하면 첫 번째 코시컨트 세타는 y분의 r을 말하는 거야. X분의 r은 시컨트 세타. 자, y분의 x는 코탄젠트 세타라고 하는데 y분의 r 그러면 이게 뭐야? 사인 세타분의 1인 걸 알 수 있지. 사인 세타의 역수야. X분의 r은 코사인 세타분의 1이야. 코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세타분의 1이야. 우리가 전에 배웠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의 각각 역수를 코시컨트 세타, 시컨트 세타, 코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거야. 그럼 이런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를 한번 보자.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1은 시컨트 제곱 세타야. 자, 이건 어떻게 해서 나온 거냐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다. 증명까지 다 배웠었던 거야. 자, 각 변들을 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누면 이거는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고 1, 그 다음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이니까 그게 뭘로 바뀌어? 시컨트 제곱 세타로 바뀌는 거야. 자, 그런데 이번에는 각각 다 사인 제곱으로 나눠주면 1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고 사인 제곱 세타분의 1이 되니까 코시컨트 제곱 세타. 그래서 2번식이 나오게 된다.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그랬어. 계산을 하기 위해서 변형을 좀 해보면 분모를 통분하면, 자, 분모는 이렇게 되고 분자는 1 플러스 코사인 세타에 시컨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를 곱하고, 자, 이렇게 정리를 해서 분자를 정리를 하면 자, 이렇게 정리가 되고 분자는 아직 정리 안 했어. 그런데 지금 코사인 세타하고 시컨트 세타는 서로 역수가 되므로 곱하면 1이 되겠지. 그 다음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되므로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은 1이 돼. 자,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하면 분모는 1이 되고 분자만 남으니까 자, 이렇게 정리가 된다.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일 때 탄젠트 세타 플러스 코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 자, 탄젠트 세타 플러스 코탄젠트 세타는 자, 이렇게 되지. 이거 다시 정리하면 어떻게 돼? 자, 이렇게 정리가 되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이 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지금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값을 알아야 돼. 그렇다면 처음에 주어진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2분의 1을 제곱을 하면 자, 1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4분의 1 이 식이 나오는 거야. 이 식이 왜 이게 됐는지 모르는 친구들 지금 뭘 간과하고 있냐면 이게 1이라는 걸 놓치면 자, 보이지 않아도 이 공식은 항상 숨어 있는 거야. 그래서 주어진 식을 제곱을 했을 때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로 빠지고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만 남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8분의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3분의 8이 답이 되는 거야. 이번에는 사인 함수와 코사인 함수의 덧셈 정리라는 걸 배울 건데 여태까지 우리가 특수각만 계속 했었잖아? 그래서 조금 더 확장된 개념으로 덧셈 정리를 알아야 하는데 일단 공식을 먼저 외워보자. 자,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그렇게 되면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가 될 때는 똑같은데 가운데 있는 부호만 다시 바뀌어.
자, 이번에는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러면 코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 이때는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가 돼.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사인의 덧셈 정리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같이 가는데 코사인은 반대가 된다. 자, 마이너스일 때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형태가 조금 다른데 외우기 그렇게 어렵진 않다. 자, 이걸 이용해서 특수각이 아닌 각의 사인 값과 코사인 값을 한번 구해보면 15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을 뭘로 변형을 할 수가 있냐면 사인 60도 빼기 45도가 가능해. 자, 이걸 덧셈 정리로 나열을 해보면 빼기, 자, 코사인 60도, 사인 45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각각 특수각 우리 다 알고 있지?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 2분의 루트 2. 그래서 정리하면 4분의 1로 묶어주고 루트 6, 루트 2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이번에는 코사인 75도야. 자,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으로 쪼개는 거야. 뭐가 있을까? 코사인 30도하고 45도를 두 개 더해주면 75도가 나와. 자, 그러면 코사인 30도, 코사인 45도 더하기니까 마이너스로 바뀌고 사인 30도, 사인 45도 정리하면 자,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 2분의 루트 2 이렇게 하니까 얘도 4분의 1로 묶어주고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지금 배웠던 사인 코사인의 덧셈 정리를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보자. 자, 옆에 그림을 한번 보자. 자, P는 동경이 알파고 Q는 동경이 베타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P의 좌표는 원의 반지름이 1이니까 X좌표는 코사인 알파, 사인 알파가 되고 Q는 반지름이 1이고 동경을 따라서 지금 좌표가 만들어지는 거야. 코사인 베타, 사인 베타. 그 다음 각 POQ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우리 코사인 법칙 알지? 자, 삼각형 POQ를 보면서 우리 코사인 법칙으로 PQ의 길이를 구하는 코사인 법칙을 한번 써보자. PQ의 제곱은 OP의 제곱 플러스 OQ의 제곱 빼기 2 OP OQ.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나열을 한번 해보자. PQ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의 제곱 플러스, 자, X 좌표끼리의 차고, 자, 이게 PQ의 제곱이야. OP는 반지름이니까 1, OQ도 1, 2 곱하기 1 곱하기 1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자, 이렇게 되지. 이거 정리하면 코사인 제곱 알파와 사인 제곱 알파를 더하면 1이 되잖아. 그리고 코사인 제곱 베타와 사인 제곱 베타를 더해도 1이 돼. 자, 이거를 각각 양변을 정리를 하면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 알파 대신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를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사인 알파가 되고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는 코사인 알파가 되므로 정리를 하면 자, 이런 사인의 덧셈 정리가 나오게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요 식에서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베타를 대입하면 자, 코사인 마이너스 베타는 코사인 베타가 되고 사인 마이너스 베타는 마이너스 사인 베타가 돼. 자, 사인은 기함수이고 코사인은 우함수이기 때문에 이런 식이 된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주면 자, 이런 코사인의 덧셈 정리가 나오고 요 식에서 베타 대신 마이너스 베타를 대입을 하면 코사인은 우함수이고 사인은 기함수이므로 자, 이런 식이 나오게 되는 거야. 자, 사인과 코사인의 덧셈 정리를 지금 증명을 해줬어. 그럼 우리 뭐가 남았지? 탄젠트의 덧셈 정리가 남았겠지. 자, 공식을 먼저 알아보자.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자, 이렇게 돼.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이랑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부호가 반대로 되겠지? 자, 이렇게 부호만 반대로 탄젠트의 덧셈 정리는 이렇게 정리가 된다. 105도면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으로 나누면 60도하고 45도가 있겠지. 이렇게 공식으로 바꿔주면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돼? 탄젠트 60도는 루트 3이지. 45도는 1. 자, 분모에 무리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켤레를 위아래 곱해주고 이걸 정리하면 자, 이렇게 나온다. 자, 이번에도 탄젠트의 덧셈 정리 한번 증명해보자. 자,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분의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로 나누면, 자, 각각 사인과 코사인의 덧셈 정리로 나열을 해주면, 자, 이렇게 정리가 되고 분자 분모 둘 다 코사인 알파와 코사인 베타로 나누면 그러면 탄젠트의 덧셈 정리가 나오게 되는 거야. 여기에서 베타 대신 마이너스 베타를 대입을 하면 탄젠트 마이너스 베타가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탄젠트도 기함수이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값이 바깥으로 나와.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다시 정리를 하면 자, 이런 식이 나오게 된다. 덧셈 정리를 다 증명은 해줬지만 나올 때마다 증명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공식 자체를 외워둬야 돼. 우리가 직선의 기울기를 탄젠트로 나타낸 걸 배운 적이 있을 거야. 자, 동경이 있을 때 탄젠트 동경값은 그 직선의 기울기다. 이렇게 배웠었어. 그런데 기울기가 m과 m-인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면 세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탄젠트 알파가 m, 탄젠트 베타가 m 다시이므로 두 직선이 이루는 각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고 하면 m 빼기 m 다시 1 플러스 m 곱하기 m 다시를 하는데 둘 중에 어떤 값이 더 큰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때는 절대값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 식이 기울기를 주어졌을 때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구하시오 했을 때 탄젠트 값을 구하는 공식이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어. 그러면 하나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또 하나는 3 루트 3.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빼기 3 루트 3 1 플러스 두 개 곱하면, 자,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고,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루트 3이 나오지. 원래 절대값을 붙여야지 되니까 붙이면 어차피 플러스가 나와서 이때는 큰 관계는 없어. 자, 그래서 탄젠트 세타가 루트 3일 때 세타는 60도 예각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해가지? 이번엔 덧셈 정리의 활용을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각각 변을 줬고 두 선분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 이렇게 큰 각을 알파라고 하고 이렇게 조그만 각을 베타라고 해서 세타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하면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인데, 자, 여기에서 탄젠트 알파는 어떻게 돼? 3분의 5가 되고, 자, 탄젠트 베타는 3분의 2가 되므로, 자, 공식에 넣어보자. 3분의 5 빼기 3분의 2 1 플러스 3분의 5 곱하기 3분의 2 계산하면 19분의 9가 나온다.